네, 안녕하세요. 닥터 부자아빠입니다. 오늘 네이버 카페에 있는 어, 사연 가지고 왔거든요. 같이 한번 고민 어, 상담해 보도록 하겠습니다. 제목이 이거예요. 사십 대 후반에 퇴직 전까지 부동산 투자 상담 드립니다. 라는 내용이고요. 음, 내용이 작으니까 제가 좀 키워봤습니다. 읽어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안녕하세요. 저는 사십구 세 삼 인 가구의 외벌이 아빠입니다. 평소 닥부님 유튜브를 계속 봐왔는데 카페가 있는 줄은 최근에 알았네요. 뭐 다른 분들의 상담 내용을 계속 눈팅만 해오다가 이렇게 용기 내서 부동산 상담을 신청하게 되었습니다. 가족 상황이 와이프와 중학교 이 학년 자녀 한 명이 있고요. 월 소득은 월급 세후 약 팔백만 원, 순 아파트 자산이 이 주택인데 십이억 칠천 정도 있다. 그죠? 자산을 이제 다 더한 것 같고요. 아파트를 보면은 어떤 아파트인지는 모르겠으나 하남 미사의 아파트 삼십 평이 이제 팔억 오천이 있습니다. 전세 사억 오천을 주고 요 돈을 받아서 이제 타 지역에 이제 본인께서는 전세를 거주하고 계시는 것 같아요. 그리고 주택이 하나 더 있어요. 남양주 다산의 아파트 삼십이 평, 이게 칠억 오천이고 전세가 삼억 삼천이죠. 금융자산도 있습니다. 주식, 예금, 이티에프 등 약 일억 삼천이 있고 총 자산이 그래서 한 십사억 정도 있다. 목표는 직장생활 십 년 남았다는 가정하에 총 자산을 삼십억 달성하고 싶다라는 거고요. 덧붙여서 뭐 여기저기 유튜브 재개발, 재건축 정보를 찾아보고는 있는데 자산 금액과 월급이 부족해서 목표 달성을 위한 마땅한 투자처를 찾기가 힘들어 다프님의 고견을 부탁드립니다. 라고 이렇게 사연을, 어, 주셨습니다. 어, 제가 이제 첫 번째로 드리고 싶은 말씀은, 음, 현재 주택이 이제 두 채가 있잖아요. 가장 중요한 거는, 음, 절세니까요. A하고 B주택이 각각 일시적 일 가구 이 주택 비과세 상황이 맞는지를 좀 체크를 하셔야 될 것 같아요. 이제 그런 취득 시점이 없기 때문에. 근데 이제 보내주신 어떤 순자산을 계산해 놓으신 걸 보니까 비과세가 된다라는 전제로 적어주신 것 같거든요. 그래서 이제 비과세라고 저는 판단을 해서 좀 말씀을, 어, 드릴 겁니다. 여튼 본인 스스로 일시적 일 가구 이 주택 비과세가 맞는지 체크하시면 될 것 같고, 두 주택 모두 십이억 이하의 비과세이니까 사실 같은 해에 순차적으로 팔아도요, 어, 세금은, 어, 하나도 없습니다. 비과세가 맞다라는 전제로 말씀을 드린 거고요. 이 상황에서 이제 질문을 크게 두 가지를 하셨어요. 일 안이 있고 이 안이 있는데 이제 각각 제가 이제 풀어가지고 설명을 드릴 건데, 이제 목표가 이거예요. 음, 직장 생활이 이제 십 년 남았는데, 어, 가정하에 총 자산을 삼십억 달성하겠다. 이 총 자산이라고 하는 거는 이제 순자산으로 전 이해했습니다. 이미 십억이 넘는 순자산을 갖고 있으니까 순자산 기준으로 이제 삼십억 달성하겠다. 현재 언급하신 거는 순자산이 대략 뭐 다 집을 다 팔고 전세금까지 다 더하면 한 십사억 정도 있으신 분인 것 같거든요. 뭐 적지 않죠. 굉장히 많은 자산인데, 요 자산을 이렇게 삼십억 이상으로, 어, 불리고 싶은 거예요. 이건 현재, 어, 화폐가치 기준이겠죠. 그 직장생활 이제 십 년 남았으니까 이제 투자를 잘 하려고 하시는 겁니다. 근데 이제 제가 항상 말씀드리는 거 있죠. 이제 부동산 투자도 투자인데, 그죠? 부동산 투자도 하는 건데, 직장 생활 하는 도중에 내가 급여외 소득, 급여외 파이프라인을 만들어낼 수 있는 거를 지금부터 고민 실행하셔야 되는 거예요. 직장 생활 다 계속 하고 있으니까 나는 그냥 부동산 투자만 할래가 아니라요. 지금부터, 어, 고민하셔야 됩니다. 은퇴하고 나서도, 음, 사실은 부동산 뭐 한 채, 두 채 가지고는 현금 흐름을 만들어내는 게 되게 쉽지 않습니다. 그래서 지금부터 열심히 고민하셔야 된다. 이런 얘기를 좀 말씀드릴 거고요. 뭐 차후에 또 시간이 되면 어떤 급여의 현금 흐름을 만드는 그런 고민 상담도 좀 해보려고 합니다. 오늘 이제 주택 상담이니까 어, 요 얘기를 먼저 해보도록 할게요. 일단 일 안이 뭐였냐면 현 거주 이제 전세가 이제 사억 오천이 있잖아요. 그래서 요거를 제외하고 두 주택을 팔았을 때 아마 비과세가 되는 것 같아요. 그래서 구억 오천이 있으니까 어, 헬리오시티는 사실 잠실이 아니죠. 그래서 헬리오시티나 뭐 파크리오 이십오 평을, 어, 갭 투자하겠다라는 게 일 안입니다. 근데 본인 스스로 잘 알고 있는 것 같아요. 여기를 사놓게 되면 기간 내 목표 자산 달성이 어려울 것으로 예상. 불가능하죠, 사실. 불가능합니다. 현재 자산 가치 기준으로 삼십억이 목표잖아요. 근데 파크리오, 뭐 헬리오시티가 물론 좋은 아파트는 맞겠으나 십억 한 중후반대 이십억을 하지 않는, 어, 자산이죠. 이로 바꿔놓는다고 해서 목표하는 자산은 안 될 겁니다. 어, 근데 이제 큰 틀에서 바라보면 내가 경기도 외곽지 아파트 두 채를 팔아서 뭐 잠실에 뭐 송파의 헬리오시티나 파크리오로 바꿔놓는 건 맞는 거예요. 그래서 그 주택을 하나 사시고, 어, 추가적인 어떤 플러스 알파의 투자를 더 하셔야 됩니다. 어떤 투자를 해야 되냐면, 음, 정비사업구역을 가야 돼요. 정비사업구역을 가야 되는데, 어, 아무래도 내가 투기과열 지역을 한 채 사게 되면 투기과열 지역을 지금 취득세 중과 때문에 또 사기가 사실 어렵거든요. 팔 퍼센트 이상 취등록세를 내고 사기가 어려우니까, 어, 투기과열 지역이 아닌 정비사업 중에서 저는 이제 한강변 일대를 가는 게 좋다. 근데 이런 데를 가려고 하면은요, 최소 자기 현금이, 음, 한 이억에서, 어, 삼억 이상의 현금은, 어, 만들어내야 돼요. 즉 결론이 뭐냐면, 뭐 일안도 나쁜 건 아닌데, 어, 아파트로 갈아탔다가, 송파구의 아파트로 갈아탔다가 향후에 자본을 좀 만들어서 플러스 알파로 정비사업, 특히 한강변에 있는 아파트로 가야 된다라는 게 내가 가진 목표에 근접을 할 수 있는, 어, 방법인데, 근데 요런 한강변의 정비 사업이 사실은 대부분 뭐 이억, 삼억으로 할 수 있는 데가 구역 지정이 이제 임박해 있거나 조합 설립 다 전 단계란 말이에요. 그래서 최소 십 년이 아니라 대부분 다 십오 년 이상도 이제 걸리게 될 겁니다. 그래서 내가 목표로 하셨던 직장 생활 십 년 안에 달성하는 게 좀 어려울 수 있다. 뭐 십 년, 십오 년을 봐야 될 수도 있다라고 저는 생각이 되고, 뭐 이 안으로 넘어오면, 어, 그게 아니면 이제 서울의 재개발이나 뭐 재건축 입주권 또는 이제 분양권이라고 말씀을 하셨는데, 어, 요런 지역을 내가 투자를 해가지고 자산을 삼십억을 만들려고 하면은, 어, 일 급지로 가셔야 되죠. 일 급지. 일 급지가 어딘가요? 일 급지는 용산하고요. 용산도 뭐 급지가 많으니까, 어, 최소 이제 한남동 정도, 그리고 어, 강남, 어, 삼 구 정도는, 어, 가야 되는 거예요. 강남 삼 구의 재건축 입주권의, 어, 총 투자금을 좀 보면, 음, 현재 뭐 개포라던가 뭐 서초구 일대라던가 뭐 방배동 일대를 보면은 한 이십억 이상 하죠. 최소 한 이십억 이상 합니다. 제 기준은, 음, 국평 이상 받을 수 있는 거를 얘기하는 거예요. 근데 여기에 이제 추가 분담금도 붙겠죠. 물론 이제 실투자금이 이주비 대출을 활용한다라고 하면 이십억이 아니라 매매가가 뭐 한 십오억대 정도로 어, 살 수는 있을 거예요. 근데 우리가 이제 투자 자금이 이제 구억 오천이니까 강남 삼 구의 입주권을 사기가 어렵겠죠. 제가 왜 강남 삼 구의 일 급지 입주권을 얘기했냐면 목표하는 자산이 삼십억이기 때문에 그렇습니다. 이런 것들이 지금 이십억에 살 수는 있지만은 향후에 입주 시점에는 얘가 평당 일억이 다 넘어가는 지역이니까 뭐 삼십오억 뭐 그 이상도, 어, 될 겁니다. 그래서 목표에 근접할 수 있기 때문에 말씀을 드린 건데 초기 자금이 부족해서 좀 제외를 해야 될 것 같아요. 그래서 남는 게 뭐냐면 용산 일대가 하나 남죠. 근데 용산 일대는, 음, 지금 보면 이제 재개발이죠. 재개발인데 현금이 사실은 뭐 구억 정도면 충분히 살 수 있는 지역들이 좀 있어요. 제가 봤을 때는. 그래서 그쪽으로 좀 방향을 틀어가지고 검토를 하시면은 한남동도 충분히 이제 평당 일억 이상을 갈 수 있는 어, 지역이다 보니까 목표로 하는 자산도, 어, 충분히 근접을 하거나 뭐 제 개인적인 생각으로는, 어, 초과 달성할 수도 있다라고 생각을 합니다. 자, 어, 첫 번째 의견으로 만약에 우리가 간다라고 하면 뭐 아파트를 한번 보죠. 이제 의견을 주신 거니까 아파트의 시세를 좀 파악을 한번 해보면, 이제 파크리오를 언급을 하셨습니다. 스물다섯 평. 예, 시세가 지금 한 십칠억대 어, 초반에서 중반, 워낙 이제 대단지니까 금액은 이제 다양하게 나와 있는데 중층 기준으로 좀 이렇게 낮은 가격을 제가 소팅을 조금 해본 겁니다. 이게 뭐 허위 매물일 수도 있어요. 그래서 파악은 해야 되는 거고 실제 부동산 가서.
예, 시세가 이제 전고점이 한 이십억 어, 정도였단 말이에요. 근데 현재 지금 보면 십칠억 정도니까 전고점이 회복된다라고 하더라도 한 삼억이 채 안 되게 이제 돈을 버는 거죠. 그래서 나는 현재 순자산 십사억이 있는데 삼십억을 벌어야 되는 거잖아요. 십육억을 벌어야 되는데 얘는 삼억밖에 못 버는 거죠. 뭐 그런 선택지가 될 거다. 뭐 본인도 이제 충분히 상담자분도 알고, 어, 계신 것 같고, 삼십 평대로 평형을 좀 넓혀서 보면 삼십삼 평 기준으로 보면은 한 십구억대 후반 정도 하거든요. 파크리오가요. 근데 전고점을 보면은 한 이십사억 이천 정도였으니까 스물다섯 평보다는 삼십 평대가 좀 더 나은 것 같다. 파크리오가. 근데 현금이 뭐 구억 얼마 정도 있으니까 다 팔면 파크리오를 뭐 갭으로 살 수도 있지 않습니까? 그래서 둘 중에는 뭐 삼십 평대가 좀 더 나은 것 같고, 헬리오시티도 보면은 상황이 크게 뭐 차이가 나진 않는 것 같아요. 이십 평대가 역시 좀 가격이 좀 낮게 홍보하고 있는 매물들을 보면은 뭐 십육억대 뭐 후반 정도 이렇게 하는데, 얘 전고점이 한 이십억 한 구천까지도 가지 않았었습니까? 뭐 사억 정도가 더 오를 가능성이 있어 보인다. 저는 한 이 년에서 뭐 길어도 한 사 년 정도면 충분히 지금의 시장 상황과는 많이 바뀔 거라고 생각이 돼요. 뭐 금리도 하반기면 내려갈 가능성이 있고, 서울의 입주 물량도 어 이제 둔촌주공 입주 물량만 좀 해결이 되면 이제 입주 물량이 없거든요. 그러면 그게 시간이 지나면 사실은 뭐 이 정도는 갈 수 있다라고 보기 때문에 뭐 긍정적으로 보지만은 역시 얘도 시세 상승폭이 한 사억 내외 정도로 판단이 어, 되는 거죠. 목표는 좀 부족하지 않나 라고 생각이 되는 겁니다. 삼십 평대를 보더라도 크게 차이가 있진 않아요. 예, 십구억에 나와 있는데 전고점이 한 이십삼억 팔천 정도니까, 그렇죠? 예, 뭐 사억대 정도지 않습니까? 굳이 뭐 전고점이 회복이 된다라고 하면 뭐 안전마진이 한 사억대 정도 있다라고 좀 판단을 어, 해볼 수 있을 것 같아요. 목표에는 사실 좀 많이 부족하죠. 그래서 제가 이제 지역을 바꿔야 된다라고 말씀을 드렸었죠. 그 이안으로 어디를 가야 되느냐라는 얘기를 했을 때, 음, 예시를 한번 드는 겁니다. 예시. 음, 여기를 가야 된다 뭐 이런 얘기는 아니고, 적어도 요런 지역 이상의 급지는 우리가 검토를 해야 목표로 하는 어, 삼십억 이상의 자산이 될 것이다 라고 말씀을 드린 겁니다. 요런 기사가 있어서 하나 가지고 왔어요. 사십오 년 된 삼십 평 빌라가 뭐 삼십팔억이다. 평당 일억 우수한 한남 뉴타운이다 라는 내용이고요. 어, 요 내용인데, 요 내용을 가지고 제가 좀 말씀을 드릴 겁니다. 음. 원래 이제 한남 뉴타운은 입주 후에 가격을 평당 일억 원으로 얘기했지만은 용산 일대가 한남 뉴타운이 굉장히 대규모로 개발이 되고 이 주변도 같이 다 개발이 된단 말이에요. 그래서 개발이 추후에 되면은 평당 일억이 아니라 전 한 일억 오천 그 이상도 어, 보고 있습니다. 그 정도로 이제 시세를 어, 확인을 하고 우리는 투자를 검토할 수 있겠죠.
지역을 이렇게 쭉 보면은 한남 뉴타운 같은 경우에는 뭐 일 구역은 현재 이제 진행 중이니까 여기를 좀 제외를 한다라고 보면 뭐 이 구역, 삼 구역, 사 구역, 오 구역 이렇게 있을 겁니다. 입지상 보면은 오 구역이 이제 가장 좋은데 시간이 좀 오래 걸리고 자금이 조금 부족하지 않나라고 저는 생각이 되고, 사업 속도적인 측면에서는 이제 삼 구역인데 삼 구역은 지금 관리 처분이 낮기 때문에 거래가 가능한 물건들이 많이 없어서 프리미엄만 사실은 십억이 넘어가거든요. 그래서 저는 이제 남은 구역들을 봤을 때 한 이 구역 정도가 입지는 사실은 뭐 오 구역이나 삼 구역 대비는 열세이긴 하겠으나 뭐 이태원의 역세권이고 속도도 보면 삼 구역과 그렇게 큰 차이가 있진 않기 때문에 무엇보다 이제 프리미엄도 많이 붙어 있지는 않거든요. 제가 이제 파악하기로는 한 오억에서 육억 정도의 한 프리미엄이지 않을까, 권리가액을 좀 분석을 해봤을 때. 그리고 속도도 한남 뉴타운 삼 구역과 유사하기 때문에 이 구역 정도를 충분히 한번 검토해봐도 되지 않을까라고 생각이 되는 거고요. 또 기사를 제가 이제 캡처를 해가지고 좀 말씀을 드려보면은 한남 뉴타운은 이제 재개발이 완성이 되면은 만 이천 가구가 넘는 사실 신도시급이고, 어, 대부분 다 이견이 없을 겁니다. 강남을 뭐 뛰어넘거나 한 동등한 수준의 부촌의 중심이 될 것이다. 한남 뉴타운 삼 구역의 조합원 추정 분양가가, 추정 분양가가 한 사천오백만 원 내외 정도 됐었습니다. 조합원 평당 추정 분양가가. 전용 팔사 기준으로 보면은요, 한 십사억에서 한 십오억 정도, 어, 되는 거죠. 근데 삼 구역은 아니고, 삼 구역은 제가 프리미엄 비싸니까 이 구역 기준으로 보면, 음, 삼십삼 평을 받을 수 있는, 어, 입주권이 현재 매매가가 한 십오억 정도 하더라고요. 십오억에서 뭐 많게는 한 십육억 정도 하는데, 어, 프리미엄이 제가 한 오, 육억 정도 붙어 있다라고 했으니까 권리가액을 보면은 한 구억 정도 할 겁니다. 구억 내외 정도. 우리가 이제 뭐 추정 분양가로 좀 해보면 한남 뉴타운 기준으로 분양가를 좀 계산을 해보면 우리가 삼십삼 평을 신청한다라고 할 때 부족한 자금이 분양가가 이제 십사억이라고 봤을 때 한 오억 정도가 부족한 거 아니겠습니까? 요게 이제 추가 분담금인데, 한남 뉴타운은 추가 분담금이 입주 후에 다 내기 때문에 당장 자금이 필요한 건 아니거든요. 그래서 현재 자금만, 어, 들어가게 될 겁니다. 또 십오억도 보면 어, 기존에 이제 임대차를 활용한다거나, 어, 대출을 일부 활용하면은 자기 자본이 십억이 들어가지 않게, 어, 충분히 내가 매수는 할 수 있을 것 같고요.
그럼 어떤가요? 추분이 이제 오억이 나온다는 전제로 보면 내가 십오억에서 십육억의 아파트, 그러니까 분양권을 사게 되는 거죠. 삼십삼 평을. 그러면 오억이 더해지니까 추가 분담금이 내가 사는 총 금액은 뭐 한 이십억에서 한 이십일억 정도의 한남 뉴타운의 아파트 입주권 삼십삼 평짜리를 사게 되는 건데, 얘 미래 시세가 얼마냐라고 나와보면 이렇죠. 강남 삼 구 내에 보면 아크로 리버파크가 전용 팔십사 기준으로 뭐 삼십억에서 사십억이라 그랬는데 지금은 사실 한강에 보면 사십억이 넘어가죠. 뭐 사십억이라고 잡고, 근데 얘도 사실 시간이 지나면 더 오르겠죠. 근데 한남 뉴타운 시세는 앞으로 더 오를 거고, 일각에서는 예상 미래 가치는 한 오십억으로 보고 있다. 현재 가치 기준으로 보면은 평당 일억으로 잡았을 때 한 삼십오억 정도이고, 그죠? 그러니까 내가 이십억에서 이십일억에 사면 삼십오억 정도가 되니까 내가 목표로 하셨던 한 십오억 정도를 이렇게 더 벌 수 있는 거게 되겠죠. 그럼 내 순자산은 삼십억이 될 수 있고, 근데 미래 가치는 한 오십억에 육박한다라는 겁니다. 그렇죠? 이런 식으로 어떤 자산을 불려갈 수 있는 기회가 저는 한남 뉴타운에는 아직 남아있다라고 생각을 하는 거예요. 용산이라고 하는 지역은 백 층의 랜드마크가 된다라고 또 최근에 발표를 했죠. 국제업무지구 뭐 드디어 첫사, 뭐 시간은 좀 더 걸리겠으나 여튼 강남을 뭐 어깨를 견주고 뭐 혹은 뭐 강남을 넘을 수 있는 뭐 유일한 지역이다라고 뭐 다 평가를 하고 있는 지역이니까, 요렇게 용산 정도, 특히 이제 한남 뉴타운을 우리가 검토한다라고 하면은 목표로 하셨던 거는 크게 어렵지 않게 저는 달성을 할 수 있다라고 저는 생각을 합니다. 그래서 오늘 말씀드린 내용을 좀 요약을 해보면은요, 사십 대 후반의 외벌이 가장이시고 월급은 세후에 팔백만 원, 경기도 이 주택, 별도 전세거주 중, 금융자산 포함해가지고 자산이 많습니다. 그래서 경기도 이 주택을 매도를 하고 한 십 년 내에 순자산 삼십억 달성이 목표인데 두 가지 안을 주셨어요. 첫 번째가 현 거주 전세금을 빼고 구억 오천으로 뭐 헬리오시티나 뭐 파크리오 이십오 평을 가겠다. 나머지 안은 서울 재개발, 재건축 입주권 또는 분양권을 투자하겠다라는 건데, 첫 번째 안을 하게 되면, 음, 추가 투자를 해야 되는데 어, 이, 삼억의 자금이 또 필요할 것이고요. 이제 문제는 여기가 초기 단계다 보니까 십 년 내에 개발이 안 될 겁니다. 십 년 플러스 알파가 걸리니까 목표로 하셨던 게 십 년 내 순자산 삼십억이니까 이게 좀 더 길어질 수도 있을 것 같다라고 생각이 되고, 그래서 저는 개인적으로 어, 이 번 선택지가 어, 좀 더 좋은 것 같다. 그래서 일 급지 정비 사업을 가는 게 맞고, 강남 삼 구 입주권은 현재 자금이 좀 부족하다.
부족하다. 그래서 한남 뉴타운은 충분히 레버리지를 일부 활용한다라고 하면 매수를 저는 검토할 수 있다라고 제가 예시로 어, 말씀을 드렸습니다. 이 외에도 사실 일 급지의 정비 사업들이 많이 있으니까 이런 식으로 좀 검토를 하신다라고 하면은 목표로 하셨던 거는 어, 충분히 어, 달성할 수 있다라고 설명드리고 싶습니다. 그래서 오늘 말씀드린 내용은 여기까지이고요. 제 영상이 좀 도움이 되셨으면 구독하기, 좋아요, 알림 설정 부탁드리겠습니다. 이상 닥터부자아빠였습니다. 감사합니다.